아, 기본적으로 물가가 비싸요. 이거는 술을 밖에서 안 판다 그래서 술을 좀 보고 있는데, 음, 뭐 술, 담배 많이 비쌉니다. 이게 어, 아이에스케이, 그 아이슬란드 화폐인데 곱하기 십 하면은 거의 우리나라 돈이랑 맞거든요. 그래서 지금 삼천이백 정도 되니까 한 삼만 이천 원 되는 거죠. 음, 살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저는 좀 이따가 코스트코로 갈 거라서요. 네, 여덟 시에 차를 찾기로 해서 뭐 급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물 좀 마시고 정신을 차려봐야죠. 와, 이런 게 만 삼천 원이네요. <clears throat> 스머프가 있어.